안녕하세요. 국어 2단원 작품을 감상해요. 경험을 떠올리며 이야기 읽기 두 번째 시간으로 교과서는 81쪽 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덕실이가 말을 해요. 재밌게 읽었나요? 선생님도 굉장히 흥미진진하게 읽었는데요. 선생님이 세 줄로 요약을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잘 이해했는지 확인해 보기 바랍니다. 컴퓨터 게임을 끝내고 난 뒤에 우연히 수일이는 덕실이가 말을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이 사실을 어머니한테 이야기했지만 어머님은 믿어주시지 않았죠. 덕실이는 수일이에게 두 명이었으면 좋겠냐고 물어봤는데요. 수일이는 그렇다고 대답하였어요. 그래서 덕실이는 수일이에게 쥐한테 손톱을 먹이라고 알려주었지요. 수일이는 우선 덕실이의 제안에 대답은 하지 않고 망설이는 중에 학원 갈 시간이 다 되어서 가방을 메고 덕실이와 함께 학원으로 향하게 되었답니다. 자, 내용도 다 확인하였으니까 이번에는 질문과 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용 확인 질문을 만들도록 할 건데요. 내용 확인 질문이 무엇이죠? 맞습니다. 이야기 안에서 답을 찾을 수 있는 질문을 말하죠. 예를 들어서 수일이는 방에서 무엇을 했나요? 이렇게 물어보게 되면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이야기 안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네, 수일이는 방에서 컴퓨터 게임을 하였죠. 다른 질문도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기 바랍니다. 수일이를 한 명 더 만들고 싶으면 어떻게 하라고 했나요? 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거에 대한 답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쥐한테 손톱을 먹이면 된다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내용 확인 질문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어서 추론 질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론 질문이 무엇이죠? 그렇죠. 정보를 바탕으로 답을 미루어 짐작해야 되는 질문이 바로 추론 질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엄마께서는 왜 덕실이가 말을 한다는 것을 믿지 않으셨을까요? 이 질문은 우리가 짐작을 해봐야 답을 얻을 수가 있겠죠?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바로 수일이가 장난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추론 질문을 하나 만들어 보기 바랍니다. 다 만들어 보았나요? 선생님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수일이는 덕실이에게 왜 두 명이 되고 싶다고 이야기했을까요? 자, 이거에 대한 답은 바로 맞습니다. 방학 동안 학원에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싫고 놀고 싶어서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감상 질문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상 질문이 무엇이죠? 그렇죠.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을 물어보는 질문을 우리는 감상 질문이라고 합니다. 자, 예시로 수일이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드나요? 이런 질문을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에 대한 답은요? 그렇죠. 하고 싶은 일을 못하기 때문에 불쌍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을 대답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이야기가 어떤 내용인지 확인하거나 혹은 주인공의 생각이나 느낌을 추론해보는 질문을 만들어 보면요. 이야기 흐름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야기를 읽으면서 다양한 질문을 만들어 보기 바랍니다. 이어서 자신의 경험과 비슷한 부분에 대해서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친구는요. 나도 손톱 먹는 쥐가 나오는 옛날 이야기를 어렸을 적에 들어봤다고 이야기해 주었네요. 자, 가운데 친구는요. 나도 수일이처럼 나와 똑같이 생긴 누군가가 내 일을 대신해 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덕실이가 말을 해요에서 자신의 경험과 비슷한 부분이 있나요? 자, 한번 적어보기 바랍니다. 자, 선생님은요. 자, 나도 정말 하고 싶지 않은 일이 있을 때 나와 똑같이 생긴 누군가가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이렇게 적어보았는데요. 자, 여러분들의 생각을 교과서에다가 정리해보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수일이한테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같이 상상해 보도록 할게요. 자, 왼쪽에 있는 질문을 봐주세요. 수일이는 가짜 수일이를 만들었을까? 덕실이가 말한 대로 쥐를 찾아서 가짜 수일이를 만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혹은 가짜 수일이를 만들 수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수일이가 꿈을 꾸고 있는지도 모르기 때문이죠. 자, 두 번째 질문 볼게요. 엄마가 가짜 수일이를 본다면 어떻게 생각할까요? 그렇죠. 엄마가 가짜 수일이를 예뻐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혹은 엄마가 가짜 수일이를 보고도 가짜인지 알아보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이어서 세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수일이와 가짜 수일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자, 가짜 수일이가 진짜 수일이 행세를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엄마가 가짜 수일이를 예뻐해서 수일이가 가짜 수일이를 만난 것을 후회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 보겠습니다. 가짜 수일이를 만난 진짜 수일이의 기분은 어떠할까요? 네, 친구들이 가짜 수일이랑 더 재밌게 놀아서 수일이가 외로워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혹은 편하게 놀 생각에 기분이 더 좋아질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자, 여러분들도 지금 선생님이 말한 것 외에 여러분들의 생각을 창의적으로 한번 상상해서 적어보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이야기가 어떻게 끝날지 상상해서 써보도록 할 건데요. 쓰기 전에 어떻게 쓰면 좋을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아래에 지우개를 봐주세요. 인물의 마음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주인공과 내 경험을 비교해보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상상해서 글을 쓸 때에는 자신의 경험을 떠올리면서 주인공한테 일어날 일이 무엇일지 상상하면 실감나게 글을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경험을 떠올려 보는 겁니다. 자, 잊지 말기 바랍니다. 교과서 뒤에 보면 붙임 10의 자료가 있거든요. 이야기 상상해 쓰기 자료를 활용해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야기의 마무리를 상상해서 적어보기 바랍니다. 자, 이어질 이야기를 상상해서 잘 적어보았습니까? 자, 이번에는 친구들이 상상해 쓴 이야기를 읽고 자신이 쓴 이야기와 비슷한 점이나 다른 점을 써보도록 할 겁니다. 자, 먼저 예시로 보여주겠습니다. 맨 왼쪽에 친구 이름을 적어주고요. 가운데에 자신의 글과 비슷한 점을 적어둡니다. 그리고 가장 오른쪽에 자신의 글과 다른 점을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이 선생님이 적은 내용은 예시니까요. 참고만 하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상한 이야기가 비슷하거나 다른 까닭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왜 비슷하거나 다를까요? 같은 이야기로 글을 쓰더라도 자신의 지식이나 경험에 따라서 생각이나 느낌이 다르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경험한 것이 매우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어질 이야기에 대한 상상력도 다를 수밖에 없겠죠. 자, 또한 인상 깊은 장면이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어지는 이야기도 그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덕실이가 말을 해요의 작품 속 세계와 우리가 사는 현실 세계가 어떻게 다른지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다를까요? 그렇죠. 작품 속 세계에서는 강아지와 대화할 수가 있지만 현실 세계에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죠. 자, 또 다른 차이는요. 그렇죠. 현실 세계에서는 일어날 수 없지만 작품 속 세계에서는 쥐한테 손톱을 먹여서 가짜 수일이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쭉 정리해 봤는데요. 여러분들 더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돌려보기를 해서 정리해 놓기 바랍니다. 자, 수고했습니다.